천안시는 지난 2020년 11월 차암동 제2산단 내에 룩소르 비즈타워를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시 천안시는 제조 지식산업 기업체 100여 개가 입주해 일자리 창출과 제2산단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했고, 분양업자들은 이를 부각하며 선분양자를 끌어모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고 선분양자들은 대출을 끌어와 중도금을 갚는 처지로 전락했습니다. 지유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천안시가 밝힌 룩소르 비즈타워 건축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12층, 연면적 6만 3134㎡ 규모였고 지난 5월 준공허가가 났습니다. 이에 대해 선분양자들은 중간에 분양 대행업자들이 허위 과장 광고로 투자를 유치했다고 주장합니다. 선분양자들은 이들이 계약금 10%, 중도금 무이자 등의 조건을 내세우며 분양계약을 유도했다는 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게다가 천안시가 비즈타워 건축을 발표한 점 등도 투자자들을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현재 비즈타워 곳곳엔 매매를 알리는 전단이 붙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교통편이 광고와는 다른 데다 좁은 진입도로 등 입지 조건도 좋지 않았습니다. 곳곳에선 부실공사 흔적마저 보였습니다. 기자는 지난 10월 이곳을 찾았는데 엘리베이터 문 상단 LED 표시 등이 떨어져 나가 있었고 엘리베이터 곳곳엔 하자보수를 공지하는 안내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입주가 여의치 않으면서 선분양자들은 대출을 받아 중도금을 내는 처지로 전락했습니다. 이에 일부 선분양자들은 계약 해지를 요청하고 나섰지만 시행사는 불가하다고 맞서는 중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룩소르 비즈센터가 지식산업센터로 지어진 건물이라는 점입니다. 산업직접법 제28조 5항은 입주시설을 제조업, 지식기반산업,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을 운영하기 위한 시설로 제한해 놓고 있습니다. 피해를 호소하는 선분양자 대부분은 제조업과 무관한 가정주부입니다. 이들은 대행업자가 계약을 유도할 때 아무런 공지를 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이거는 이제 산업단지지만 시청이랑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희한테 그랬어요.
음,
저기 뭐야, 피해 이거 분양 받으면 피해 붙여서 뭐 얼마 붙여갖고 팔아주겠다.
음, 음,
그 부동산 하는 사람이 분양 대행사에서 그 일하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반면 시행사는 입주업종, 자격 등을 충분히 설명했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들이 시행사에 피해를 입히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해지를 안 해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해지를 안 해주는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공사 비용이라든지 비용 관련 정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정산 문제들이 해결이 되어야 이분들에 대해서 뭐 계약을 해지 처리를 저희도 이제 검토를 하고 어느 수준 어떤 부분까지 뭐 그런 걸 검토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단순히 그냥 이분들은 저희 이제 입주 개시일부터 나 못하겠다, 돈 빼줘라, 너네 지금 잘못했고 사기 분양했다. 계속 억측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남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거든요. 저희 시행사 입장에서 보신다 그러면 그분들은 약속을 안 지키시는 분들, 투기를 목적으로 시행사한테 피해를 입히시는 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저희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은.
이번 사태에 대해 천안시는 개인과 민간 사업자 간 문제라며 한 발 물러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분양자들은 천안시가 적극적으로 관리 감독만 했어도 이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을 것이라며 천안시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천안TV 지유석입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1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